잎으로 같이 놀면 더 좋겠어. 톡톡 뜯고 콩콩 찍고. 우와, 이 친구 봐, 눈 엄청 크네. 저 눈 크게 뜰 수 있어? 어. 크게 떠봐. 눈 크게. 눈 크게. 입은 왜 벌렸어? 눈 크게 떠봐. 걔 눈 크게 뜨는 거야? 더 크게. 눈을 크게 뜨니까 입 말고 눈은 눈을 크게 떠야지.
입 말고 저
입. 아니, 눈 크게. 아빠 봐봐, 아빠 봐봐. 너 눈 크게 떠봐. 입 다물고. 눈 크게. 눈 작게. 눈 작게. 눈 작게. 눈 크게.
눈 작게 내고 눈 감는 거랑 비슷하게 하면 돼.
응. 어, 눈 크게. 알았어.
후비 후비.
음. 음.